어떻게?
미분해서.
응. 미분하면?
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.
그랬어. 미분했어.
기울기.
어떻게 구하는데?
일을 대입해서.
그렇지. 일 대입했어. 그럼 얼만데?
마이너스.
응, 마이너스 오 나왔어. 이게 뭔데?
기울기.
그렇지, 기울기. 기울기 나왔네. 점이 있어야지. 여기 있네? 네.
어, 음, y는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일.
y는? 마이너스 오.
마이, 마이너스 일.
한 번에 암산하지 마, 이씨. 헷갈려.
아니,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?
일. 가로.
바로? 아, 이거, 이거.
네. 플러스 이.
음, y는?
마이너스 엑스. 어, 칠 플러스 칠.
플러스. 이게 접선이야. 접선 구했는데 이것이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? 다시 만난다. 교점이지. 어떻게 하지?
그렇게.
어떡하냐고?
네.
내가 물어봤잖아. 왜 너가 나한테 물어봐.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. 너 대답을 해야지.
삼, 사,
아, 저거 시끄럽겠네. 진짜 시끄럽다. 저거 맨날 왜 이렇게 세게 틀어놓는 거야? 이게 어디까지 있냐? 다시 만나는 점. 만나는 점이니까 교점이잖아. 교점 구해야 돼. 교점 어떻게 구하냐고. 교점 구하는 건 다 똑같다고.
영 대입해서?
뭐?
영, 영 대입해서.
영을 왜 대입해?
아니에요?
영을 대입하면 y절편 구하는 거고, 얘하고 얘의 교점.
음, 아니, 그거 저기 연립?
맞아, 연립. 같다고 놓고 푸는 거지. 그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안 보여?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는
마이너스 x
이랑 같다. 이걸 푸는 거지. 풀어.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.
마이너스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
이걸 풀어야지. 삼 차 방정식. 삼 차 이상의 방정식은 싹 다 뭐가 된다? 인수분해가 된다. 집어넣어서 영이 나오는 수를 찾는다. 뭘 집어넣어 영 나오지?
일?
그래서 일 대입하면 영 나와. 왜냐면은 이미 교점 중에 하나가 일이거든. 그러니까 일 대입하면 영 나와.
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거지, 그치?
네.
이렇게 좀 되겠지? 여기 뭐 있어야 돼?
x제곱
x제곱. 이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이 나와야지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으로 계산이 될 거 아니야?
네.
그러니까 여기는 얼마?
마이너스 삼 엑스
그렇지. 그 다음 이렇게 곱한 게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이건 얼마?
플러스
그렇지. 이렇게 놓고 이제 얘를 인수분해하는 거지.
네.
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여기도 인수분해주면 x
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
뭐래 뭐래?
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
그러네. 맞네. 는 영. 그럼 x는 일하고 이인데 이겠지. 또 다른 한 점이니까 이야, 이.
네.
이면은 x좌표가 이니까 y좌표는 뭐야?
마이너스 삼?
어, 맞아. 마이너스 삼. 기울기는 이거 대입하면 되지. 아니야. 이 점 구하는 거구나. 또 다른 한 점, 이 점을 구하는 거야. 이 마이너스 삼. 이게 원래 방법. 근데 이게 좀 또 다른 방법이 있어. 몰라도 되는데 그래도 이해 한번 해볼게.
꼼수예요.
그치, 일종의 꼼수 같은 거지. 꼼수 잘은 안 나와. 사실 많이 써먹는데 수능이 잘 안 나와. 나올 때도 있는데. 삼차함수는 어떤 특징이 있어. 어떤 특징이 있냐면 삼차함수가 이렇게 해주거든.
네.
응? 접선을 기울기가 동일한 접선이 항상 두 개는 나오거든. 이런 식이면은. 그럼 교점이 생겨. 교점이 교점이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생기거든.
네.
근데 교점을 지나면서 y축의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어. 이렇게 그어.
네.
이쪽이 너무 같다. 이렇게 그어. 그리고 이 삼차함수를 반으로 자르는 이 가운데 점이 있단 말이야. 이렇게. 여기도 그어. 이렇게.
네.
응? 이렇게 그어. 그럼 사각형이 여덟 개 나오지.
네.
여덟 개의 사각형이 다 합동이야. 응?
네.
이걸 갖다가 좀 할 수가 있거든.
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어떤 상황이냐면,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지금 접, 에이, 해. 그냥 해봐. 예를 들어서 이게 일, 이인 거야. 접선이니까. 여기서의 접선인 거지. 여기서의 접선을 얘라고 한다면은 평행한 접선을 이렇게 그어. 그게 근 거지.
네.
응?
네.
이건 여기, 여기 있겠다. 다시 하자. 여기가 이게 아니고 이 점의 좌표가, 이 점의 좌표가 일, 이인 것이 이렇게 있는 거야, 이렇게. 이쪽에서 이쪽이 음수잖아. 이게 좀 미분을 해봐야 돼, 사실. 변곡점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돼. 이게 왜, 뭘 알아야 되냐면, 얘를 미분해. 음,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거든? 맞아?
네.
또 미분해. 또 미분해주면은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이잖아.
네.
그럼 이게 영이 나오는 x값이 거지 같네? 이 영이 나오는 x값이 음, 삼분의 사거든? 그럼 변곡점 x좌표가 삼분의 사야. 근데 이거 일이었잖아. 요즘, 요즘 일이었다고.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야? 삼분의 일이지.
네.
요만큼의 길이도 요만큼의 길이가 전부 다 삼분의 일인 거야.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삼분의 일. 그럼 여기서 삼, 삼분의 사에서 삼분의 일 더 가고 삼분의 일 더 가면 여기가 얼마, 여기는 얼마겠어? 이겠지. 이. 이 점의 좌표가 이라는 거야. 좀 전에 이게 이였잖아. 이. 여기가 이, 여기다 이 대입해서 y좌표 구할 수도 있다고. 그러니까 삼차 함수는 이게 b가 일 대 이가 성립해. 이거 알면 좋은데. 넌 자주 이렇게 풀 거야? 다음에 또 한번 하자. 하다, 몇 번 하다 보면 알게 돼.